안녕하세요, 손영입니다. 이종소형 입문자를 위한 바이크. 자, 면허증을 따고 처음 입문하는 바이크인데 뭘 사야 할까 고민을 하시잖아요. 물론 시작은 쿼터다, 미들이다, 처음부터 리터 타도 된다 이런 고민을 하신 분도 계시지만, 일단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125가 됐든 300cc가 됐든 매뉴얼로 좀 연습을 필요로 하는 바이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뭘 타든 바로 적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바이크, 자, 왼쪽에 있는 가와사키가 아닌 오른쪽에 있는 CF모토 650GT 모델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일단 가격 차이는 819만원의 모델과 2090만원의 모델인데 2배 이상 차이는 납니다. 오른쪽에 있는 CF 모터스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디자인을 앞에서 딱 보시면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가와사키잖아요. 이렇게 앞모습 보시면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 바이크 소개 전에 오토바이를 입문할 때는 헬멧은 요걸 쓰시면 됩니다. HJC 헬멧을 제일 많이 쓰시니까 한국 메이커고 제조부터 유통까지 다 하는 HJC 헬멧을 추천드립니다. 보시고 계신 바이크가 연식은 2023년이고요. CF모토의 650GT죠. 650GT 모델이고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나와요. 옆면에서 보시면 컬러 이렇게 블랙이지만 그레이 컬러가 들어갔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미러는 수동으로 이렇게 펼치시면 되고요. 스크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양쪽에 이제 풀면 여기 보시면 다이얼이 있습니다. 양쪽 요걸 풀어서 위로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가능하고요. 계기판 쪽으로 한번 볼게요. TFT 계기판인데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모난 계기판이고, 키는 여기 레이저 키, 여기 보시면 레이저 키를 넣고 돌리고, 계기판 세레머니, 자, 그림 나오죠. 네, 멋집니다. 자, 시동 걸 때는 우측에 있는 버튼 있잖아요. 여기 우측에 있는 버튼 내리시고 가까이 보시면 번개 모양이 있거든요. 번개 모양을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지금 시동이 걸렸어요. 시동이 걸렸으니까 라이트 한번 봐야죠. 라이트 정말 이쁩니다. CF모토 650GT 라이트. 데이라이트 딱 들어오고 직이네. 예, 부산말로 직이네. 작살난다 이런 얘기죠. 작살난다고요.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뒤에 테일라이트는 자, 요렇게 테일 라이트 요렇게 됩니다. 잠시 시동을 끄고요. 시동만 잠시 꺼놓을게요. 자, 브레이크는 마스터 실린더에서 내려가는 호스가 메쉬 스댄 호스고요. 스댄 호스고, 왼쪽 계기판 판넬에 USB 포트 2구짜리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우측은 보시면 이렇게 뚜껑 다 마개가 되어 있어요. 방수를 할 수 있게 마개가 되어 있고, USB가 아닌 12V 시거 소켓입니다. 시거 소켓 들어가 있고요. 탱크는 이렇게 뚜껑 열고 키 넣고 돌리고, 주유는 뭐 다 똑같아요. 모든 오토바이도 주유는 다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주유구가 녹슬지 말라고 구리스를 듬뿍 발라놨죠. 요건 좋아요. 뭐 다른 메이커 같은 경우는 녹이 좀 제가 본 경우도 있는데 뭐 이상 있는 건 아닌데 녹슬지 말라고 이렇게 구리스를 많이 발라놨어요. 좌측의 스위치는 라이트 상향등 하향등, 모드는 계기판 아마 모드 바꾸는 거고, 클락션, 윙카 스위치, 요거 같은 경우 계기판 설정하는 또 스위치가 되어 있고요. 뒤로 보시면 기본적으로 사이드 가방을 달 수 있게, 공장에서 탈 수 있게 이렇게 피팅이 돼서 나오는데, 브라켓과 가방이 이제 같이 포함된 가격으로 바이크 가격은 819만원, 가방은 65만원입니다. 그래서 총 금액이 얼마냐? 바이크랑 가방 포함하면 884만원이에요. 884만원. 2023년 모델로 들어온 CF모토 650GT는 인기가 굉장히 좋고요. 지금 사드 제품으로 가방이 달려있고, 입문하시기에는 정말 제가 추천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엔진이 너무 부드럽고요. 엔진이 부드러우면서 내구성이 좋은 엔진, 그리고 외관을 봤을 때 바이크의 완성도, 마감 퀄리티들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와, 이게 가격이 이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한 가성비가 나오는 바이크입니다. 충분한 가성비가 나오는 바이크이며, 600 미들급 클래스에서 가방 달고 하면 보통 1000만원 그냥 넘어가죠. 차값만 1000만원이 넘어가는데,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차값 포함해서 바이크 가격이 884만원으로 등록하고 보험료도 1000만원 max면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CF모토 올해 처음 한국에 이제 정식 수입이 됐잖아요. 바이크 자체는 뭐 제가 봐도 안 좋은 것 같으면은 저도 팔지도 않겠지만, 바이크 자체가 워낙 이제 좋다 보니까 꾸준하게 문의도 오고 신차 구매도 하시고 계신 상태고, 지금 부산 같은 경우는 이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는 곳이 없어요. 저희 부산 프라자부산 매장에만 전시가 되어 있고, 제가 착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795mm의 시트고예요. 795면 사실 키 한 165 정도 되시는 분들도 타도 전혀 발 착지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착석을 하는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할 테니까 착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착석 전에 제가 키가 한 176 됩니다. 176 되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발이 발바닥이 그냥 편안하게 땅에 닿아요. 그냥 편안하게 땅에 닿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다른 각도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앉았을 때 양발이 그냥 닿아요. 그냥 닿기 때문에 한 165 정도 되시는 분들도 착석을 했을 때 발 착지성이 굉장히 좋다. 제가 왜 이 착석을 보여주냐면요, 정말 바이크를 팔면서 발이 땅에 안 닿아요. 너무 많은 이제 질문을 받았고, 저는 발이 땅에 안 닿는 거는 상관이 없다, 괜찮다, 자신감으로 탄다고 얘기를 하는데 막상 타시는 분들은 불안불안하다요. 우리가 불안하면은 장치를 달든지 뭘 하나 더 하듯이 시트가 낮은 거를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은 키가 낮아도 키가 작아도 충분히 탈 수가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CF모토 650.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